양손을 건닥을 했습니다. 그죠? 상하로 걸어가지고 좌측으로 확 끌어내렸죠. 그 다음 위로 올린 다음 우중심으로 와서 우측 앞쪽으로, 이쪽 대각 방향으로 싹 끌어올렸죠. 그리고 움찔움찔 할 때 왼손이 들어가서 확 치듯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런 자세를 놨죠. 그 다음 동작이 중심이 들어가서 이 손이 밑으로 가고, 그죠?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연속을 하게 되면. 아, 상보칠성으로 들어갑니다. 왼발이 들어가서 요 막힌 손을 살짝 누르면서 이걸 충권을 찔러요. 탕! 아. 찔러도 또 막히게 되면 겁나로 눌러주는 겁니다. 이걸. 여기서 탁 상대 팔을 자, 잡아서 확 끌어내리듯이 눌러주는 거예요. 그런데 바로 정면으로 안 끌어내리고 허리를 틀면서 팔꿈치를 우회전으로 돌리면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한 바퀴 감아서 다시 대받아서 이렇게 재경으로 왼손 덧댄 상태에서 오른손 덧대가지고 팡! 강하게 밀어주는 거죠.